네, 반갑습니다. 나의 존중감을 올리는 심리학 나존심입니다. 오늘은 결정장애자들의 그 원인을 알아보고 어떻게 하면 결정장애에서 벗어날 수 있는가 하는 그런 대책들을 이야기해 보도록 해 보겠습니다. 자, 첫째, 결정장애자가 되는 결정장애자들의 원인이 뭔가 보면, 첫째, 실패를 용납하지 않는 심리적 태도입니다. 실패를 한다는 것은 인생의 낙오자라는 그런 생각, 태도를 가지고 있으면 결정장애자가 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실패는 삶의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거쳐야 하는 과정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의식이 좀 부족하고요. 실패를 통하여 성장하고 발전한다는 그런 마인드셋, 태도가 부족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도전하려는 열정이 있지만, 실패가 두려운 사람은 선택하는 그런 도전도 잘 하려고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인정받고 싶은 욕구입니다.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강해서 남의 눈치를 많이 봅니다. 그래서 자기가 직접 선택하기보다는 좋을 대로 하세요. 이렇게 저는 아무거나 좋아요. 그런 말을 잘 함으로써 자기가 튀기보다는 그냥 순응적인, 그리고 이렇게 순응하는 사람으로 인정받고 싶은 생각이 많다는 겁니다. 실제로 우울증이 있거나 자존감이 낮으면 <clears throat> 가순응 행동을 하게 되고 순응해서 인정받으려고 하는 이런 태도가 많다는 겁니다. 또 세 번째로 이렇게 결정장애자들은 신중해야 한다는 착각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완벽한 결정을 하려고 하는 태도, 비교하고 비교할수록 좋은 결정을 할 수 있다는 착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정보를 모으고 실제로 정보를 모으고 비교 대상이 많을수록 결정은 더 어려워집니다. 결국엔 결정을 못하거나 충동적으로, 결국에 마지막에는 충동적으로 결정하게 된다는 겁니다. 네 번째, 결정장애자들은 낮은 자존감이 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자신감이 부족하거나 자기 행동, 결정, 신념에 대한 자신과 확신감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하는 타인의식이 강하고, 그래서 주변 사람들의 의사에 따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이유들이 그 낮은 자기 결정을 못하는 사람들의 이유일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결정장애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첫째, 세상에는 옳은 결정이 없다는 생각을 하여야 합니다. 결정이 최종적으로 만족할지 아니면 실패할지를 확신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인생사 새옹지마. 지금 내가 아주 잘한 결정이라고 하더라도 세월이 지나보면 별 볼 없는 잘못된 결정이 되거나 또는 지금 결정 못했다고 후회를 하고 이렇게 낙담을 하더라도 세월이 지나면 오히려 그 결정이 참 좋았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결정을 잘하는 사람의 특징은 자신의 결정에 만족하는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자기 자존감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결정에 이렇게 확신하고 만족하는 것이 우선은 최고라는 겁니다. 그리고 미국 해병대에서는 어떻게 결정을 할 때 70%의 룰이 있다고 합니다. 70% 정도, 그러니까 90%, 100%가 아닌 70% 정도만 확신이 들면 선택하고 일단 의사결정을 하고 실행에 옮겨야 한다는 이런 룰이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실패를 성장의 과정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집에 있는 개와 야생 들개 중에서 누가 결정을 잘 할까요? 아마도 야생 들개입니다. 들개일 겁니다. 다양한 경험 속에서 순간순간 결정을 해야 하고, 그럼으로써 결정을 잘하는 어떤 야생 개로서 살아남을 겁니다. 결정을 잘하는 것도 경험과 환경에 달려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실패하는 것은 바보짓이고 멍청한 짓이라는 이런 비합리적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직관을 믿어야 합니다. 의사결정을 안 하고 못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직관을 믿고 결정하는 편이 낫다는 겁니다. 알버트 아인슈타인은 생전에 가장 유일하게 가치 있는 것은 직관이다. 신이 인간에게 내린 최고의 선물은 상상력과 직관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자기 자신을 때로는 자기 자신을 직관을 믿고 이렇게 시도해보는 것도 이렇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메멘토 모리, 죽음을 기억하라, 이 말을 하고 싶습니다. 메멘토 모리라는 뜻은 죽음을 기억하라는 뜻입니다. 즉 뭐냐 하면 오늘 죽는다고 생각하고 내일 죽는다고 생각한다면 어떤 결정도 더 비극적이지 않다는 겁니다.
뭐 더 이렇게 쉽게 이야기하면 이 결정을 잘못한다고 해서 내가 죽기까지 하겠는가? 라고 생각한다면 어떤 결정도 두려움 없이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나치게 결정 앞에서 떨고 이렇게 불안해 하기보다는 자기 자신의 직관을 믿고 결정을 하고 결정한 것에 대해서 만족하고 후회하지 않는 그런 이렇게 태도가 좀 바람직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결정장애자의 그런 원인과 대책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클릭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